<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예병군입니다. 어, 공시를 통해서 어, 주가를 예측해보는 공믈리에 시간. 어, 오늘도 빠르게 어, 하나 딱 하고 넘어갈게요. 음, 음, 오늘 살펴볼 공시는 셀레믹스예요. 어, 여기 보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있죠. 금액은 얼마 안 돼요. 이게 이제 십억이 채 안 돼요. 근데 이제 어, 계약 상대방이 중요하죠. 이제 질병관리청, 어, 지정 장소, 뭐 판매 공급 지역. 어, 근데 이게 이제 공급 계약 내용에 보면 이천이십사 년 코로나 십구 변이 바이러스 어, 감시를 위한 어, 전장 유전체, 전장 유전체예요. 생산 및 분석에 대한 어, 일 차, 일 차입니다. 일 차. 일 차가 구억 정도야. 자, 이 셀레믹스는 어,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어제 난 기사인데, 음, 어제 수요일 기사를 넘겨볼게요. 수요일 기사를 넘겨보면 밑쯤 되지 싶다. 음, 아닌가? 여기보다 조금 더 가야 되겠네요. 그죠? 셀레믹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음, 여기 있네. 셀레믹스 이용훈 대표의 <clears throat> 인터뷰 기사가 나옵니다. 내년에 미국, 인도에 진단시약을 수출할 거다. 특정 질병 유전자 잡아내는 진단키트 원료 독자 개발했다. 미 경쟁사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저렴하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다. 북미 인도 시장 본격 공략. 내년 매출 회복세 될 것. 그죠? 이 중요 기, 기사야. 음, 그 이 회사가, 어, 자, 그러면 다시, 자, 이제 뭐 어떤 기사도 살펴봤고, 그랬으니 다시, 자, 어, 이걸 살펴보자고.
음, 투자지표. 그 다음에 셀레믹스는 지금 어, 한 삼백삼십억 정도 하는 회사예요. 지금 주당 이피에스는 계속 적자예요. 어찌됐든 적자라서 뭐 바이오 기업이 적, 흑자로 돌아서는 게 쉽진 않죠. 그죠? 그렇지만 지금의 어떤 공급 계약이라든가 질병관리청에서 어느 정도 인정된 공급 계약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인도, 에, 뭐 미국 인도 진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어, 충분히 어, 성장 가능성이 있잖아요. 단기적으로라도 어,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자리대가 아니냐. 이게 왜냐하면 추세도 추세도 거의 꺾었어. 그죠? 추세, 에, 추세 돌파 구간이야. 반대 추세 돌파 구간. 그러니까 그걸 상, 참고해 보면 단기적으로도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시를 잡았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셀레믹스에 대한 공부를 여기서 딱 끝! 질문 없으시죠? 바로 뉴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